함께 모여 주님만 주의 얼굴 사모합니다. 주 하나 되어 함께 살기를 주여 사모하고 기다립니다. 만남이 사랑하는 신랑과 그날 만나보리라. 만남이 모든 기억 기다리세.
부지런히 부지런히 일어났어.
만나를 만나를 모으자. 아침이 지나면 사라지는 생명의 양식.
자, 다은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기도해야 하고 공부도 열심히 해야 합니다.
아멘.
운동도 열심히 해야 하고 자기의 물건을 잘 정리정돈해야 합니다.
아멘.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어린이가 될 수 있습니다.
아멘.
주 예수님, 제가 해야 할 일들을 부지런히 찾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자, 우리 예린이.
게으른 사람은 사냥할 것도 불에 두려워하지 않지만 부지런한 사람은 귀한 재물을 얻는다.
아멘.
잠언 12장 27절 말씀.
아멘.
우리 해볼까? 무슨 일을 하든지 시작. 무슨 일을 하든지 불평하거나 따지지 마십시오.
아멘.
빌립보서 2장 14절 말씀.
아멘.
자, 차렷 인사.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내는 것이다.
우리의 구원을 이뤄내는 것이다.
그리스도를 밝히는 것은 그리스도를 찾아내고 그리스도를 표현하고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내는 것이다.
그것은 그분의 기쁨을 위하여 우리 안에서 운행하시어.
우리의 구원을 이뤄내는 것은 그분의 기쁨을 위하여 우리 안에서 운행하시어.
아멘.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내는 것은 그분의 기쁨을 위하여 우리 안에서 운행하시어
하도록 하시고 행하도록 하시는 삼위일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다.
뜻을 세우도록 하시고 행하도록 하시는 삼위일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다.
뜻을 세우도록 하시고 행하도록 하시는 삼위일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다.
내는 것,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 그리스도를 사는 것, 그리스도를 표현하는 것, 그리스도를 밝히는 것이다.
그것은 구원을 이루어내는 것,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 그리스도를 사는 것, 그리스도를 표현하는 것, 그리스도를 밝히는 것이다.
아멘.
그것은 구원을 이루어내는 것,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 그리스도를 사는 것, 그리스도를 표현하는 것, 그리스도를 밝히는 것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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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께 돌이킨 것 결코 후회하지 않아. 날 포기한 것 결코 후회하지 않아. 내 모든 삶을 주님께 결코 후회하지 않아. 주 따르는 것. 2절 읽습니다. 내가 살아가는 동안 주만 바라보며 내가 살아가는 동안 주 섬기리라. 내가 살아가는 동안 주만을 위해 살리라. 내가 살아가는 동안 주
아멘.
제가 이거를 참
뒤로 처져가 있었거든요. 근데 보면 먼저 된 사람이 나중되고 <laughs> 나중된 사람이 제가 하듯이 저는 이 교회를 접하는데 제가 너무 힘들 때에 아이메가 고기도 살리고 그래서 자기는 자궁을 다 드러냈어요. 뭐 암이 와서 자궁을 다 드러내고 다리가 좀 절숨하더라고. 그래서 물론 사람이 있잖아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고 계속 제가 가는데 제가 많이 배우지는 못했지만 이 주님이 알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이거를 주님이 이게 나처럼 나 같은 목사판이 되라 했는데 주님 내가 그렇게 말하는데 주님 내 안에 사소서 내 안에 사소서 하는데 정말로 내 안에 사소서 내가 할 게 없는 거예요.
아멘.
잘 모르니까는 오면 계속 주놓고 이랬는데 이제는 모두 내려놨거든요.
아멘.
내려놓고 그냥 주님 저는 요거밖에 안 되니까 뭐 일을 하라 하면 육체적으로는 할 수가 있어요.
아멘. 네.
근데 말씀으로 들어가면 항상 떨림이 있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래 친구들한테 그러니까 내가 이제 딴 거는 못해도 뭐 할 때는 그냥 쫓아가 하는데 내 안에 정말로 주님 계신다고 니 그렇게 나보고 이단이라 하지 마라고 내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친구가 정말로 정말로 너 그 워치만이 그럴까 한국에서 이단이라는데 니를 보니까 정말로 주님이 안에 들어있구나 하면서 친구가 기도를 해주고 가더라고요.
아멘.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주님이 나처럼 목사판이 되고 이렇게 하라는데 저는 갈 길이 멀지만 정말로 내 안에 주님 사소서 그렇게 누리고 삽니다.
할렐루야. 아멘.
저기 진종
시흥교회, 경기도 시흥교회 생활하다가 몇 주 전에 집으로 내려왔습니다. 어머니가 좀 몸이 안 좋으셔가지고 어머니를 케어하기 위해서 내려온 게 목적이고요. 부모님은 이제 믿지 않으시는데 구원을 시키기 위한 <laughs> 매일의 구원의 표현이 되기 위해서 내려왔습니다.
아멘.
형제 자매님들 중에도 좀 한형제 자매님이나 여러분을 알고 있긴 하지만 많이 섞이지 못해서 아쉬웠는데 이렇게 또 군위교회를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멘.
우리가 교회에 이렇게 섞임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유기적인 구원을 매일 이루시는 그분께 우리 안에서 운행하게 하시고 우리가 구원을 이루기에는 이런 단체적인 한 표현을 가지는 이러한 교회에 있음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더욱더 나이를 떠나서 또 우리는 주님 안에서 평등하잖아요.
아멘.
이런 말씀을 풍성히 우리 안에 거하도록 하게 함으로써 더욱더 우리가 서로 가르치고 권면하면서 이런 찬송, 그분의 사랑 안에서 스스로 건축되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잘 지냈습니까? 예.
예, 조금 숙졌지요. 예.
우리 와이프가 먼저 말 거는 스타일이 아니고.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계시니 낮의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명쾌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라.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계시니 낮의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명쾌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어, 지겠어요. 아, 진짜.
아까워라. 아따, 이게 맘대로 안 되니다.
때리지 말고.
아따.